어, 앵글밸브를 갖다 조립할 때는 보통 욕실에는 어, 양변기 하나, 그 다음에 세변기 냉수 온수 두 개, 그리고 어, 오늘은 레인 샤워기 때문에 어, 레인 샤워기 앵글밸브 편심이 되겠죠. 요거 다섯 개가 보통 들어가요. 요거 갖다가 관붙이에 조립하기 전에 우선 조립해서 테이프론을 감아서 누수 방지를 위해서 테이프를 감고, 그리고 어, 조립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테프론 감는 것부터 오늘 시작할게요. 앵글 밸브에는 반드시 이런 원캡이 있어요. 원캡을 먼저 끼우시고, 테프론, 테프론을 갖다가 엄지손가락으로 테프론 끝을 잡고 밖으로 돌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보통 열여섯 바퀴 정도 감아주고, 반드시 테프론은 이렇게 나사상에 쫙 밀착이 되도록 꼭 눌러서 한 바퀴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아, 나중에 조립이 됐을 때 이쪽으로 누수가 안 생기겠죠. 나머지 앵글 밸브도 똑같이 테프론을 이제 감아줍니다. 꼭 이렇게 감싸주시고, 샤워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테프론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제 벽에다가 관부치에다가 조립해야 되겠죠. 아, 이제 타일 작업을 하려고 이 수도 배관을 갖다 이 메꾸라로 이렇게 막아놓은 것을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앵글밸브 내에 이물질을 제거해주고 관붙이 앵글밸브를 조립합니다. 온수는 미리 제가 조립을 해놨어요. 이렇게 껴가지고 몽키 스패너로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위를 위쪽을 보게, 이거는 수도 냉, 이거는 수도 온수 냉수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쪽을 보게끔 해놓고 밸브를 반드시 잠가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세면기, 온수, 냉수, 관붙이 앵글밸브 조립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세면대를 나중에 여기다 연결하면 되죠.